조선 육군 창고입니다. 조선시대에도 육군이 있었나 이랬지만 일제시대 때 아마 일본군들한테 군수물자를 납품하는 데였나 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이만 육백칠십 일, 일일만보 천칠백육십 일, 육, 조선 육군 창고고요. Daily 퍼즐 이천삼백사십구 일. 삼각지역 부근에 있습니다. 예, 익숙치 않은 용어죠. 아침에는 비 내리는 광화문 광장, 덕수궁 지하철이고요. 이거는 역삼역에서 눈 내릴 때 찍었습니다. 예, 삼각지역, 남산. 이 구름이 반은 회색이고 왼쪽 회색이고 오른쪽 흰색이고 대비가 됐는데 사진은 잘 안 나타나네요. 솔밭 어린이공원, 조선 육군 창고. 예, 이거는 이제 경희궁 부분이죠. 요것도 멋있습니다. 경희궁의 뒤에 인왕산의 눈이 하얗게 잘 멋지게 쌓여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입니다.